네, 이름은 일단 리브라입니다. 페이스북에서 그동안 베일에 쌓여 있었던 전 세계가 통용될 수 있는 암호화폐의 전모를 공개를 했는데요. 이게 지금 미국에서도 이 찬반 양론이 격하게 부딪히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도 감리 감독을 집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다음 달 7월 16일 날에는 이것과 관련된 공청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 컨소시엄에 들어가 있는 종목 중에서 일부는 지금 거의 계속해서 신고가를 형성 중에 있거든요. 그만큼 시장에선 핫한 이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 리브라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암호화폐, 기존의 암호화폐의 결점이 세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결점이 있나요? 하나는 변동성이 무척 심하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거래의 시간이 좀 지연이 된다라는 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범용성과 신뢰도가 좀 결여된다라는 점인데, 리브라는 이 세 가지 결점을 모두 커버했다라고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변동성과 관련된 부분은 암호화폐가 가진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오늘 막 올랐다가 내일 확 떨어졌다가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자산으로 인정을 받지 못하거든요. US 갭에서 말하는 자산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실 생방송이 아니면 밑에 자막이 쫙 <laughs> 깔려야 되는데 그게 안 되네요. US 갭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미래의 확고한, probable한 확고한 어떤 가치나 효용을 자산으로 정의를 합니다. 확고한이에요, 확고한. 그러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하면 자산으로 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워낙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몇 개를 제외하고는 다 이러잖아요. 그런데 리브라는 어떠냐? 이게 소위 달러라든지 아니면 6개 통화 바스켓을 기초로 하고 있어요. 이걸 기본으로 해가지고 통화를 발행을 했기 때문에 이걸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안정적이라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말이죠. 제가 생각할 때 달러보다 변동성이 좀 줄을 것 같아요. 달러도 사실은 변동성이 약간 있거든요. 그런데 달러 플러스 6, 그러니까 이 통화 바스켓에 있는 달러 인덱스 있죠. 유로화라든지 엔화라든지 이런 인덱스에 있는 통화를 기본적으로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훨씬 더 좀 안정적인 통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두 번째는 이 통화, 그러니까 이게 거래 지연 현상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사카모토 씨가 개발을 했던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일반적인 고전적인 의미의 암호화폐의 가장 큰 결점은 너무 거래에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죠. 보통 1시간 이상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게 뭐냐면 리더 지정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요번에 리브라 같은 경우에는 fault toleration 방식이다라고 해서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조금 쉽게 설명을 하자면 어떤 그 잘못된 폴트 신호가 있었을 때 이거를 갖다가 몇 퍼센트까지 무시할 수 있냐 이런 부분들을 결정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방식에 비해서 훨씬 더 거래 속도가 빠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비트코인이나 이런 그 일반적인 고전적인 암호화폐 가지고 뭐 커피숍이나 이런 데서 결제가 안 되는 <laughs> 이유가 뭘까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1시간 정도 걸리는데 내가 빨리 커피를 먹고 가야 되는데 이게 결제가 잘 안 된다는 거죠. 소위 범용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거였는데, 요거 리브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범용성과 신뢰도 부분도 상당히 많이 커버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페이스북이라고 할지라도 이 세상에 안 망하는 종목은 뭐 없잖아요. 영원한 거 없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다우 30 종목에 들어가 있던 종목 중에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종목이 몇 개나 있습니까? 그러니까 영원한 종목은 없거든요. 그런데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컨소시엄의 형태를 가지고 있거든요. 뭐 벌써 한 28개 업체가 참여하겠다라고 의사를 밝혔고, 이 칼리브라라고 하는 회사를 갖다가 자회사를 만들어서 이 회사의 많은 회사들이 컨소시엄으로 참여를 합니다. 비자, 마스터카드라든지 뭐 아니면 무슨 뭐 우버라든지 리프트라든지 정말 요즘에 핫한 회사들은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핫한 뉴스가 다 들어가 있고 이 회사들이 컨소시엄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회사들이 왜 공세의 길을 선택을 했는지가 굉장히 궁금한데 그럴 수밖에 없겠지 않습니까? 이 페이스북이라고 하는 회사는 28억 명의 유저를 확보하고 있어요. 이 엄청난 시장 장악력을 만약에 거부한다면 도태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도태되기 싫어서 아마 자발적으로 출자까지 끝났다고 저는 지금 알고 있는데요. 자발적으로 참여하지 않았나 싶고, 또 페이스북 입장에서도 아무리 뭐 페이스북이라고 할지라도 기존의 어떤 결제 시스템, 결제 인프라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기존의 암호화폐하고 별로 그렇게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을 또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전 세계에서 비자나 뭐 마스터카드 그 로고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로고가 박혀있는 가게에서는 어느 곳이든지 이게 다 통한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태국에 여러분들이 갔다, 그래서 가셨다고 하더라도 바트화로 교환을 하지 않더라도 거기에서 그냥 쓸 수가 있고, 뭐 인도에서 리프트를 사용할 때도 여러분들은 그냥 전화 하나면 만사 오케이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정말 전 세계가 통용될 수 있는 안정적이고 아주 스테이블하고 그리고 그 소위 그 범용성을 갖춘 암호화폐가 탄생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그러니까 이게 또 사용 방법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뭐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조만간 이 비트코인이 아니라 리브라를 담을 수 있는 캘리브라라고 하는 것이 아마 업데이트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늘 쓰시던 페이스북 계정에서 업데이트 될 겁니다. 그러면 업데이트 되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화폐를 리브라로 바꿔서 지갑에 넣어두면 땡, 끝납니다. 자, 이제 이걸 가지고 사실은 아직까지는 암호화폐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제 시스템을 바로 적용하기는 좀 어려울 거예요. 아무리 빠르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결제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송금 업무는 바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 송금 업무도 얼마만큼 간단하냐면, 예를 들어서 뭐 캐나다에 내 아이들이 유학을 하고 있다 그러면 거기 송금하려면 먼저 달러로 바꿔서 캐나다 달러로 송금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또 다시 바꿔야 되는데, 이건 이제 그렇게 되지 않죠. 그냥 리브라 계정을 통해서 계좌에서 계좌로 송금을 하게 되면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그냥 표시되기를 로컬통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환전하고 뭐 이런 과정이 전혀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좋은 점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미국에서도 찬반 논란이 상당히 심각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부터 리브라와 관련된 우려감의 그 뿌리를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게 자산 가치로 인정을 받을 수 있냐는 부분이 조금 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지금 그 저커버그가 유대인들의 공공의 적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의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잘못하면 이 달러를, 기축통화인 달러를 흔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달러보다 좀 더 안정성 있는 통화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는데, 흔들 수 있다라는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몇 가지의 제한사항을 두고 뭐 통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죠. 이 초기의 화폐 형태는요, 사실은 그 어떤 금에 대한 보증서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금은보화가 예전에는 유일한 화폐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 금은보화에 대한 보증서, 보관증이 화폐 역할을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리브라도 그 화폐 가치를 보장받기 위해서 달러라고 하는 진짜 본원 화폐를 실질적으로 가지고 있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칼리브라라고 하는 회사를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많은 회사가 참여를 해서 지금 이미 28개 회사가 지금 신청을 해놨는데요. 이 회사를 스위스 같은 제3국에 설치를 하고 여기에 달러라고 하는 본원 화폐를 갖다가 수용을 한 상태에서 그 본원 화폐를 보증 삼아 리브라가 발행이 되는 겁니다. 1대1로 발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상당한 안정성을 구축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여기서 진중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렇다면 달러의 세상을 좀 더 구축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달러를 기준으로 한 리브라니까 물론 이제 기축통화 이외에 6개의 그 본원 그 통화도 한꺼번에 들어가겠다라고 했지만 아무래도 달러가 착용하는 그 비중이 너무 크다 보니까 달러 세상을 좀 더 공고히 하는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다른 나라라면 모르지만 미국에서는 그 반대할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다른 나라는 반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 세계 인류의 3분의 1은 은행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laughs> 살아갑니다. 또 설령 안다고 하더라도 자국의 은행을 잘 믿지 않아요. 특히나 이제 어떤 뭐 독재자라든지 아니면 포퓰리즘 정부에 의해서 그 나라 경제가 심하게 멍들어서 그 나라의 화폐 가치가 심각하게 떨어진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제가 볼 때는 그 나라의 화폐보다는 리브라를 더 선호할 것 같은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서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는요. 그 작년 기준 2018년도 기준 인플레율이 무려 140만 프로입니다. 이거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laughs> 그럼 140만 퍼센트나 떨어진다는 얘기는 자고 일어나면 화폐 가치가 뚝 떨어져 있다는 얘기인데, 애국심에 아무리 호소한들 자국의 화폐를 선호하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어떤 자산이 있으면 리브라로 축재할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러시아의 많은 그 올리가르히들이 뭐 감옥에 가거나 아니면 죽임을 당했었는데, 어떤 그 독재자의 눈밖에 났을 경우에 한순간에 내가 만들어 놓은 부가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한다면 과연 이 나라의 회사, 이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그 나라의 화폐를 선호할까요? 아니면 리브라를 더 선호할까요? 라는 부분을 우리가 진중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미국을 제외한 나라에서는 반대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은 모든 권력은 금권으로부터 출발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너는 의리가 있으니까 나한테 충성해. 이거 아니죠. 돈이 충분히 있어야 그 권력도 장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나라에서 리브라를 거부할 수 있다. 왜냐하면 나의 권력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페이스북에서는 몇 가지 대안을 제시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달러만 집어넣는 게 아니라 6개의 주요 통화, 그러니까 통화 인덱스에 있는 6개 통화를 몽땅 다 집어넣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유로나 아니면 일본 같은 나라에서도 리브라를 거절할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그네들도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요. 그러면 이제 선진국 진영에서 먼저 리브라를 통용해서 쓰고 있으면 이머징이나 그 외 제3세계에서는 저절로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암호화폐를 금지하는 나라에는 리브라 서비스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죠. 역풍을 피하겠다라는 거죠. 나의 헤게모니를 지키기 위해서 페이스북 서비스를 중단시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지금 28억 명이 쓰고 있다는 이 시장 가치 때문에 위대한 건데 그 위대함을 훼손시킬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암호화폐를 금지하고 있는 나라에서는 중단하겠다, 하지 않겠다, 서비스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 생각을 하나 좀 더 집어넣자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캘리브라에 담을 수 있는 한도를 1인당, 그러니까 1지갑당 한도를 정해두는 거죠. 가장 걱정되는 것이 뭐 범죄 수익의 은닉이라든지 어떤 뭐 세무 탈세라든지 이런 것이 좀 걱정된다라는 건데, 하나의 지갑에 넣을 수 있는 한도를 정해버리면 뭐 그런 위험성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궁금증이 하나 생겨요. 페이스북이 사실 예전에 이 리브라 프로젝트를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유야무야, 나 안 할래라는 얘기도 안 하고 유야무야 없어졌었거든요. 그런데 갑작스럽게 아주 잘 정돈된 형태로 세상에 다시 나온 이유가 뭘까요? 이 부분을 제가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이유가 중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유대인들의 과거 특성을 보면 역사적으로 하나의 길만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 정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어떤 목표를 세우고 추진을 함에 있어서 단 하나의 길에 몰빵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항상 최선이 있으면 차선, 차차선을 늘 생각을 해왔었거든요. 그러니까 리브라는 차선으로 선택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부작용이 없는 게 dump up 시키는 거예요. 중국 시장에 dump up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무슨 문제가 있냐면 물가가 올라가더라도 예전에는 그 디플레 수출국이었던 중국이 중국 물가가 인건비가 올라가면서 인플레 수출국이 되고 있다. 이렇게 되면 사실 화폐 발행으로 인한 인플레에 대해서 그 이유를 떠넘길 수 있거든요. 그럼 기축통화로서의 신뢰도를 그대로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물량을 풀어낼 수가 있었죠. 하지만 중국의 변수가 생겼죠. 시진핑이 집권을 하면서 소위 절대 권력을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처럼 절대 권력을 추진하기 시작을 했어요. 절대 권력을 추진하려면 가장 문제되는 것이 뭐냐면 시장의 투명성이 결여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이걸 언제까지 기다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차선으로 리브라를 대안으로 내세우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리 하나의 지갑에 담을 수 있는 한도를 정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만약에 <laughs> 베네수엘라에 있는 주민이라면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화폐를 리브라로 바꿔놓을 생각을 할 테니까 말이죠. 이렇게 될 경우에 어느 정도 한계를 둔다고 하더라도 연준 창고에 있는 달러가 조금 이렇게 빨리 소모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